오늘은 고린도전서 칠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보낸 질문에 대하여 대답하겠습니다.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음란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게 하십시오. 남편은 아내에게 그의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남편에게 자기 의무를 다하십시오. 아내의 몸을 다스릴 권리는 남편에게 있고 남편의 몸을 다스릴 권리는 아내에게 있습니다. 여러분은 서로 몸을 거절하지 마십시오. 다만 기도에 전념하기 위해 서로 합의하여 얼마 동안 그렇게 하더라도 다시 정상적인 부부 생활을 하십시오. 이것은 여러분이 절제하지 못할 때 사탄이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권면이지 명령이 아닙니다. 나는 모든 사람이 다 나처럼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사람은 저마다 하나님에게서 받은 은혜의 선물이 있습니다. 이런 선물을 받은 사람도 있고 저런 선물을 받은 사람도 있습니다. 미혼자와 과부들에게 말합니다. 여러분도 나처럼 혼자 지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스스로 절제할 수 없으면 결혼하십시오. 정욕으로 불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편이 낫습니다. 결혼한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이것은 내 말이 아니라 주님의 명령입니다. 아내는 남편과 헤어지면 안 됩니다. 만일 헤어지더라도 혼자 그냥 지내든지 아니면 남편과 다시 화해하십시오. 그리고 남편도 아내를 버리면 안 됩니다. 아멘. 네, 오늘은 고린도전서 칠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가장 어, 기본적인 내용은 하나님의 명령, 그 자녀가 부모를 떠나 둘이 한 몸을 이루고 결혼하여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본적인 메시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자들은 이 기본적인 축복마저도 복이 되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일 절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팔 절 미혼자와 과부들에게 말합니다. 여러분도 나처럼 혼자 지내는 것이 좋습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나머지를 절제하는 것이, 사도 바울이 독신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하나님의 사역을 더 어, 아무 어려움 없이 아무런 미련 없이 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독신이었기 때문에 그것들이 더 자유로웠던 것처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쓰임을 받고자 하는 자들은 독신이라도 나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나처럼 하나님과의 관계에 더 집중하기 위하여 남녀와의 관계를 끊어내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사도 바울의 말입니다. 그걸 어떻게, 어떻게 설명하고 있냐면 칠 절 모든 사람이 나처럼 되기를 바랍니다. 독신으로 살기를 바란다는 얘기죠. 그러나 사람은 저마다 하나님께서 받은 은혜의 선물이 있습니다. 이런 선물을 받은 사람도 있고 저런 선물을 받은 사람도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모든 사람에게 가장 기본적으로 내리시는 하나님의 기본적인 축복은 자녀가 부모를 떠나 다른 사람과 한 몸을 이루는, 한 가정을 이루는 그것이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아주 기본적인 축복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독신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 한 분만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에게 온전히 모든 것들을 다 쏟는 것을 좋아하고 기뻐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저주가 아니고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을 향한 열정, 축복이 되어질 수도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저도 어, 미혼자는 아니지만 과부들에게 말합니다. 과부들은 하나님이 안타깝지만 그의 생에서 그의 생애 반려자 중 한 명을 일찍 데려가셨다면, 자기보다 일찍 데려가셨다면 그 남은 생은 하나님과 온전히 교제하며 살아가는데 보내는 것이 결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는 사도 바울과 동일하게 그곳에 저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남은 시간 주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축복에, 오로지 주님 한 분과 살아가는 축복에 깊이 빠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그렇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이 절, 음란에 빠지지 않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게 하십시오. 남편은 아내에게 그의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남편에게 자기의 의무를 다하십시오. 아내의 몸을 다스릴 권리는 남편에게 있고 남편의 몸을 다스릴 권리는 아내에게 있습니다. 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시고 눈이 뒤집히도록 그 남편과 부인을, 남자와 여자가 눈이 뒤집혀서 세상에 그 어떤 것도 보이지 않고 서로 좋게 만드시고 결혼이라는 제도를 통하여 그 둘을 하나로 만드시고 그리고 그것들을 통해서 생육하여 번성하며 자녀를 낳고 책임지게 하시는 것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는 어, 그것들을 원만하게 이루어 갈 수 있도록 어, 성생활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이 너무나 큰 희락이 되어져서 간음으로 성적인 죄를 짓는데 너무나 쉽게 사용되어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풍성한 제도 안에서 이것들을 누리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단순히 성적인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생육하고 번성하기 위해서 결혼의 축복을 주신 것은 아닙니다. 처음에 세상의 모든 것이 짝을 가지고 있는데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아서 하나님이 그 갈빗대를 뽑아서 하와를 만드시고 둘을 가정으로 한 몸으로 이루어 주신 것은 하나님이 한 분 하나님이 아니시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공동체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과 같이 그 크신 하나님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가정을 만드시는 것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가르치는 가장 좋은 곳이 가정입니다. 처음에는 눈이 뒤집혀서 모든 것들을 다 버려도 내 남자, 내 여자를 결혼이란 제도 안에 가두려고 하지만 곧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내 인생의 가장 큰 원수가 되어질 남자, 여자가 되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들 속에서 너무 다른, 그러나 그 속에 너무 위대하신 하나님의 형상이 있는 것을 발견하도록 하나님이 이루어 놓으신 것입니다. 내가 볼 수 있는 하나님, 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이 가장 맞지 않지만 가장 가까이 있는 남편을 통해서, 아내를 통해서 그 속에 더 크신 하나님이 있음을 발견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만 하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 반려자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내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가정을 이루어 하나님의 크심을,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확인시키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러므로 가정을 갖는 것이 가장 좋은 축복입니다. 때를 따라 가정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기본적인 놀라운 축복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의 명령대로 결혼한 사람들은 절대로 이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맺어주신 짝이기 때문에 이혼하면 안 되고, 헤어지더라도 혼자 지내든지 다시 남편과 그 아내와 재혼을 해야 됩니다. 만약 다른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한다면 그것이 간음의 죄를 뒤집어쓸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가 다른 여자가 좋아져서 이혼하고 새 장가를 든다면 그건 백 퍼센트 간음입니다.
정말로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너무나 큰 문제가 생겨서 이혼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새롭게 그 모든 것들을 깨끗이 정산하고 난 이후에 새롭게 결혼하는 것도 그리 좋은 선택은 아닙니다. 가장 좋은 선택은 한쪽이 사별했을 때 어쩔 수 없이 새롭게 다른 가정을 이룬다면 뭐 그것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이 한쪽을 잃어버리게 했다면 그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이기에 이제 하나님 한 분에 집중하는 것을 권면하여 드립니다. 웬만한 것은 하나님이 결혼을 통해서 짝을 이루었는데 견디지 못하고 하나님이 반드시 원수의 시간을 거쳐 결혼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의 성숙의 단계에 이루어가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고 이혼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재차 결혼한다. 이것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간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 그렇게 되어지지 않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기본적인 축복을 따라 살아가십시오. 그곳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끓어오른다면 결혼하지 않고 남자와 여자의 관계를 끊어내리고 그곳에 대신 그 열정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곳에 쏟아 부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건 사도 바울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육 절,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권면이지 명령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저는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최고의 축복입니다. 때를 따라 결혼하는 것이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훈련시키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에게 이양하는 최고의 방법이라는 것들을 깨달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그 결혼 가운데 하나님이 없다면 축복이 축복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결혼을 하나님이 함께하다면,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다면 이것보다 더 큰 축복은 없는 줄 압니다. 예, 여러분, 이 은혜에 동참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 더 많은 이야기들이 진행되어져 갈 것입니다. 먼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여러 가지 인생의 훈련 학교를 각 때에 맞춰 잘 수행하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라는 사실을 기본적으로 말씀드리고 가기를 원합니다. 결혼에 관한, 남녀 사이에 관한 문제, 눈이 뒤집히도록 만드신 하나님의 이 메커니즘 속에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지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해야 반드시 맞다! 이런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계속 설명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흘러 흘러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거룩하신 주님, 하나님이 이미 모든 것들을 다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사람의 태어남, 배움, 자람, 고통, 훈련, 아픔, 성숙, 나이 들어감, 몸에 힘이 빠지는 것들, 죽음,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이미 다 하나님을 알아가도록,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가도록, 그리스도인의 장성한 분량에 이루어가도록 우리 삶의 곳곳에 다 넣어놓으신 것들입니다. 가장 기본적이면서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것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안에서 고민하며 누려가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 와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안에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다. 주 안에서입니다. 그것이 없다면, 하나님이 없다면, 주 안에서 행하시지 않는다면, 성령님과 함께 행하지 않는다면 그 어떤 것도 모든 것이 다 죄악으로, 지옥으로 바뀌어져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힘든 상황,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주 안에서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지면 그 모든 것은 축복으로, 천국으로 바뀌어져 갈 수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여 도와주옵소서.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삶 여전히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진행하시고 여전히 함께하시니 하나님 그 속에서 주의 뜻을 발견하게 허락하시고 주님과 함께함으로 주께서 준비해 놓으신 모든 축복을 받아 누리는 저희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려면 우리 삶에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 내가 당장 죽게 생겼으면, 내가 당장 죽을 것 같이 아프면, 내가 당장 삶의 여유가 전혀 없으면, 자존심을 부릴 여유도 없이 내 삶이 각박하면 도대체 하나님이 주신 모든 축복의 근처에도 갈 수 없음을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주여 오늘도 우리 삶의 여유를 더하시고 그 속에서 주를 바라볼 수 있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 속에서 주의 뜻을 찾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의 큰 축복을 깨달아 늘 언제나 주를 부르며 주를 기뻐하며 무엇이 주의 뜻인지를 바라보며 주님 앞에 물어가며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